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자, 오늘은 국민은행 토론 면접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토론 면접 사전 테스트는 어떻게 좀 활용을 해 보셨나요? 자, 아래 표에 제가 굉장히 많은 표를 보여드리고 이거를 분석할 수 있도록, 이거에 대해 여러분이 어떤 아이디어를 도출할 수 있도록 페이지 109쪽에 제가 문제를 조금 적어놨는데요. 토론 면접인데 왜 말로 안 하고 글로 작성하라고 하세요? 라고 하신다면은 여기에서 할 내용 중 가장 중요한 거는 물론 말을 어떻게 하느냐도 있지만 여러분이 자료 분석을 어떻게 해서 아이디어를 어떻게 도출하냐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자, 먼저 토론 면접부터 살펴볼게요. 토론 면접 같은 경우에는 10분간 자료 분석을 한 다음에 35분간 토론, 토의를 진행하게 됩니다. 국민은행 면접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는 토론보다는 토의에 가까운 면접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저 상대편이랑 싸워야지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9명이 한 팀으로서 주어진 주제에 대해서 방안을 찾는 그런 싸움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자료를 잘 분석해서 상대가 어떤 말을 할 때 난 아이디어를 어떻게 더해야지, 상대가 어떻게 우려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런 해결책을 제안해야지 라고 하면서 자료를 분석할 수 있는 역량이 굉장히 중요한 파트입니다. 자, 같이 107쪽에 있는 우리 앞에서 봤던 사전 테스트 살펴볼게요. 이거는 급여 계좌 유치 활성화 방안이에요. 이 문제도 PT 면접에서 그리고 토의 면접, PT 면접에서 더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PT 면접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던 주제 중 하나인데요. 우리 은행으로 급여 계좌를 어떻게 유치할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이고 실제로 이 비슷한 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이 이 토의 면접을 준비하는 10분의 준비 시간 동안 여러분은 뭘 하셔야 되냐면요. 가장 먼저 이 주제에 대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지금이야 주제는 쉽잖아요. 급여계좌 유치 활성화 방안. 우리 이 얘기가 텍스트만 봤을 때 이게 뭔지 알잖아요. 그럼 됐어요. 근데 종종 여러분이 전혀 이해하실 수 없는 주제, 내가 공부를 조금 덜해서 경제나 금융 쪽으로 포커스가 맞춘 주제가 나왔을 때, 내가 공부를 좀 덜해서 이 부분을 알 수 없는 주제가 나왔을 때는 먼저 내가 이 주제에 대한 논점에서 벗어나지 않을 수 있도록, 주제 요지에서 벗어나지 않을 수 있도록 이 주제가 뭔지 분석을 하고 파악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주제 이해 단계가 있어요. 주제 이해 끝난 다음에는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했죠. 그 어떤 그래프와 표도 무의미한 건 없어요. 모두 유의미하기 때문에 이 표와 그래프를 분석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 앞에 국민은행 PT 면접에서 했던 것처럼 아이디어를 도출해내실 수 있으셔야 돼요. 자, 어떤 자료가 있고 내가 어떤 아이디어를 도출해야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이거 활용하면 어떤 아이디어 도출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면서 PT 면접처럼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PT 면접처럼 준비해 주시고 하나 한 단계 더 나아갈 게 분명 토의를 하는 과정에서 네가 말한 그 아이디어 하면은 이런 문제 생길 텐데 라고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토의를 하는 문제없이 하나의 방안을 완성해 나가는 토의 단계니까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아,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떤 해결책을 제안하지? 이런 반박이 나왔을 때 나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지를 생각하는 시간 역시 가져주셔야 합니다. 자, 같이 표부터 분석을 해볼게요. 간단하게 볼게요. 첫 번째 표 볼게요. 자, 직장인 대상 주거래 은행 관련 설문조사 결과예요. 자, 먼저 같이 페이지 살펴볼게요. 자, 페이지 112쪽 살펴보면은 이 표가 있고 여기에서 뭘 시사하는지를 찾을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보면은 주거래 은행을 선택하는 대부분의 이유는 월급 통장이거나 은행이 가까워서인 것처럼 좀 물리적이에요. 내가 선택할 수 없는 이유예요. 자, 그럼 나머지들을 살펴봤을 때 혜택이 많거나 지인 추천이거나 많이 쓰거나 지점이 많아서 등 조금 선택할 수 있는 이유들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자, 이것만으로는 아이디어를 도출하기가 쉽지는 않겠죠. 자, 그러면은 밑에 같이 보면은 2030 위에 봐야겠죠. 2030이 가장 원하는 금융 같이 살펴볼게요. 2030이 가장 원하는 금융은 뭐냐면 학자금 대출 등 이자 절약 노하우라든지 아니면은 뭐 상품, 포인트 활용처 다양화 이런 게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거랑 연결지어서 뭐 지금 직장인 급여를 선택하는 이유 중 하나가 위에 보면은 뭐 많이 쓰는 은행이거나 혜택이 많아서인데 2030이 원하는 금융이 실제로 살펴보니까 포인트가 좀 다양하게 활용이 되면은 좋아하더라. 그렇기 때문에 나는 2030을 위한 어떤 상품을 제안한다면은 급여 계좌를 좀 유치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분석한 내용을 모아서 아이디어를 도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도출한 아이디어를 쫙 정리했어요. 반박 내용까지 정리를 한 다음에 여러분은 어떻게 말을 해야 하는지 같이 살펴볼게요. 자, 먼저 플러스 첨언 방식이에요. 물론 쿠션 언어를, 토의이기 때문에 쿠션 언어를 사용을 하겠지만 이 첨언 방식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이디어를 완성해 나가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여러분이 생각한 내용도 옳지만 다른 사람이 말한 내용을 더한다면 조금 더 완벽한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네, 누구누구님이 말씀하신 의견에 대해서 이런 자료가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더한다면 어떤 것까지 완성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상대방의 의견에 동의하면서 의견을 완성해 나가는 스피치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마이너스는 반박 방식인데요. 솔직히 반박보다는 상대방이 방향이 조금 다르게 나갔을 때라든지 조금 다른 의견을 제시했을 때 방향을 바르게 잡을 수 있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사람들이 무조건적인 포인트 제도를 만든다면 이거는 체리 피커만 불러올 수 있어 라고 얘기가 나온다면은 뭐 그렇게 체리 피커를 할 수도 있겠지만 2030이 원하는 어떠한 금융 서비스나 세제 절약 노하우들, 2030은 이런 것도 원한다고 했으니까 거기에 뭐 재테크 컨설팅이나 이런 걸 더한다면 조금 더 장기적으로 우리는 고객을 확보할 수 있을 거야. 체리 피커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고객을 확보할 수 있을 거야. 매달 급여 이체하게 하자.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용하겠지. 라고 하면서 내가 분석한 내용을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인데 더하는 거죠. 그래, 네가 말한 체리 피커 우려할 수도 체리 피커를 양성할 수도 있어. 근데 우리 이 체리 피cker 양성할 수 있다면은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 이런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런 걸 하면 어떨까라고 하면서 상대방이 제시한 우려에 대해서 내가 가진 지식을 바탕으로 조금 더 더해주는 방식이 마이너스 방식이에요. 여러분이 여기에서 "아, 제 말 의견 틀려" 라고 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정말 은행원이 고객에게 내가 가진 지식에 대해서 설명하듯이 "아, 고객님이 말씀하신, 네가 상대방이 말씀하신 그 의견도 맞지만 이런 이런 거 봤을 때 이렇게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고객한테 설명하듯이 토의 면접에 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제시된 토론 트레이닝 연습 방법이 있거든요. 이거는 혼자 표를 분석을 하는 연습을 해주셔도 좋지만 다 같이 교재로 스터디 같은 거 구성하셔서 실전처럼 정말 고객한테 설명하듯이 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